박수 부탁드립니다. 아이고, 예, 뵙게 돼서 너무 좋네요. 한국에 이렇게 또 와보니까 어떠신가요?
일단 방금 말해주신 것처럼 정말 긴 시즌이었고 앞으로 이런 긴 시즌이 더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긴 시즌이었던 것 같아요.
예.
그런 시즌을 마치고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가족들과 함께 그리고 지인분들과 함께 그리고 이렇게 팬분들과 함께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매우 좋은 것 같고 앞으로도 이런 자리가 더 많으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.
그러네요. 예, 지난 시즌 정말 활약이 대단했습니다. 트로페 데 샹피온, 프랑스 리그앙, 쿠프 드 프랑스, 그리고 유에파 챔피언스리그, 아시아 선수 최초로 유럽 무대 트레블, 그리고 또 4관왕의 대기록을 작성하지 않았습니까? 최초의 주인공이 된 소감부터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.
일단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정말 긴 시즌이었지만 그래도 저한테 제일 뜻깊은 시즌이었고 모든 선수들이 꿈꿔오는 이렇게 좋은 리그 그리고 좋은 컵 그리고 좋은 이런 대회에서 우승할 수 있게 되어서 매우 특별한 한 시즌이었던 것 같아요.
예.
하지만 과거보다는 앞으로 더 많은 대회들, 중요한 경기들, 특히 이제 돌아오는 시즌에는 월드컵이란 큰 무대가 그리고 모든 선수들이 꿈꾸는 무대가 다가오기 때문에 더 잘 준비를 하고 최상의 상태, 최상의 컨디션으로 그 무대를 준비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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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난 네 번의 트로피, 4개 대회 중에서 가장 나에게 의미 있었던 경기, 가장 의미 있었던 매치 하나를 꼽는다면 어떤 경기입니까?
제가 경기를 뛰진 않았지만 그래도 어렸을 때부터 꿈꿔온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이 제일 특별했던 것 같아요.
아,
그 경기를 준비하고 이렇게 팀원들과 함께한 이런 기간들이 뭔가 되게 저한테는 제일 특별했고 모든 선수들이 꿈꿔오는 무대이잖아요.
예. 그렇죠.
제가 출전하지 못했지만 앞으로의 기회도 있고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더 하루하루 발전을 하면 더 좋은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으면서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돼서 그 경기가 제일 뭔가 특별하지 않았나 싶어요.
그럼요. 예.
자, 이번에는 강민수님이 질문을 하셨는데 지금까지 커리어 기간 중에 상대했던 선수들 중에 제일 좀 까다로웠던 선수, 상대하기 유독 어려웠던 선수.
올해 저희 팀에 이제 윌리안 파초라는 선수가 있는데
파초. 예예.
이제 처음 왔을 때
음.
그래도 제낄 수 있을지 이제 그리고 경합볼이나 이런 부분에 있을 때 그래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항상 부딪혀 보면 못 이기겠더라고요.
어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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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요?
너무 이제 수비적인 부분에서 이제 피지컬도 너무 좋고 이제 저뿐만이 아니라 운동을 하면 모든 선수들이 제일 버거워하는 선수가 윌리안 파초 선수라 제일 뭔가 상대하기 힘들었던 선수는 그 선수인데 다행히 제 팀에 있어서
음. 어. 어. 그러네요. 같은 팀 동료다 보니까 와, 윌리엄 파초 선수를 이제 팀 훈련이나 이럴 때 한번 상대를 해봤을 때 가장 좀 까다롭고 빡빡하게 느껴졌다.
다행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민재 형도
김민재 선수.
그 상대하기 힘들었던 선수 중에 한 명이었던 것 같아요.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상대하기 되게 힘든 선수 중에 한 명이고 그런 선수가 이제 저희 국가대표팀에 함께할 수 있다는 게 저희한테 너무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
예. 어. 예. 예. 어. 야. 자, 그리고 경기장 밖에서의 이강인 선수 모습을 궁금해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. 평소에 쉴 때 유튜브 같은 것도 좀 보시는지, 그리고 챙겨보는 유튜브 채널이 혹시 있는지, 아니면 어떤 컨텐츠 요즘 뭐 OTT에서 재밌게 봤다.
제가 집에서 너무 잘 안 나가는 편이라 항상 집에서 쉬고 그냥 집에 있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
아, 집에만 있군요. 예. 음. 예.
되게 유튜브 채널도 많이 보고 방송 프로그램들도 많이 보고 영화도 많이 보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어. 네네.
되게 다양하게 그걸 뭐라 하죠? 제가 한국말을 잘 못해서요.
뭐 채널? 채널?
그 분야, 이제 분야를 별로 안 따지면서 다 다양하게 보는데 저기 앞에 계신 이걸조 원희 형도
컨텐츠? 분야. 예. 아. 이야.
이제 많이 찾아보고 이제 항상 떠요. 그래서 항상 보고 이제 축구 프로그램도 되게 많이 보고 당장 그 넥센에서 하는 레전드 매치나 이제 이런 것도 해서 레전드 선수들이 나오는 것도 많이 보고,
이야. 어, 그래요? 네네. 아이콘 매치. 예.
그 외에도 너무 많은 채널을 봐서
음.
그렇구나.
다양하게 다 보는 것 같아요. 네.
아, 약간 뭐 안 가리고 그냥 재밌는 거 많이 보시네요.
그래서 대부분의 유튜브에 나오는 건 거의 다 알고 있는.
<laughs> 아, 그래요? 야, 이 조원희 선수 지금 뒤에 자리하고 계신데 오늘 이강인 선수의 샤라웃을 받았습니다. 지금 마이크가 없어가지고 몸으로 한번 표현해 주세요. <laughs> 야, 이 동생 이강인 선수가 또 이렇게 형 원희 형을 또 챙겨주셨네요.